안녕하세요. 세종시 두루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손현권입니다. 2024 AI courseware 등 에듀테크 도입 활용 수업으로 공동작업 기반 협력학습을 이용한 우리반 반가 만들기라는 주제로 소개드리겠습니다. 공동작업 기반 협력학습은 기존 서책이나 활동지를 활용한 수업에서 공동작업을 할 경우 한 명만 활동하는 물리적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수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가 만들기는 이미 오래전부터 많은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활동인데요. 기존에 하시던 수업에 에듀테크 한 스푼을 얹어 더 쉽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앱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수업에서 주로 활용할 앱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넘버스나 구글시트 그리고 클래스툴입니다. 이 두 앱은 링크만 보내주는 것으로 손쉽게 학생들이 공동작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굳이 번거롭게 공동작업을 써야 하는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조별활동 결과물을 하나로 만드는 수업의 경우 조원 중 한 명이 종합본에 기록하면 나머지 학생들은 기다리거나 할 것이 없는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공동작업을 활용할 경우 모든 학생이 동시에 같이 기록하고 논의하여 활동 시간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클래스툴은 직관적이고 쉬운 실시간 수업 관리를 할 수 있는 앱으로 객관식, 주관식 투표, 수업에 필요한 기본적 toolkit 등을 제공하는 앱으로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는 모든 수업에서 활용 가능한 에듀테크 제품입니다. 예시로 든 수업은 우리 반 반가를 만드는 활동입니다. 수업의 흐름은 먼저 반가로 쓸 곡을 선정합니다. 교사가 준비한 곡에 학생들의 추천을 받아 곡의 느낌을 생각하며 반가로 어울리는 리듬을 가진 곡에 투표합니다. 이때 클래스툴 객관식을 활용하는데 손을 들고 투표를 하는 경우 친한 친구의 눈치를 보며 손을 들었다가 내리기도, 내린 손을 슬그머니 들기도 합니다. 분명 한 번의 투표인데 세 번, 네 번 투표한 사람을 세는 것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클래스툴로 투표할 경우 학생들은 소신 투표할 수 있게 됩니다. 별것 아닌 활동 같아 보이지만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게 아닌 자신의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할 수 있어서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선정된 반가 멜로디에 주 활동인 개사를 하게 됩니다. 원곡의 가사가 있어야 글자 수를 맞추며 완성도 높은 개사를 할 수 있습니다.
원래 가사 밑에 빈칸을 두어 학생들이 개사한 내용을 적을 수 있게 준비하고 스크로크의 과제 배부 또는 클래스툴의 웹 링크로 공동작업 링크를 보내주면 모든 학생이 함께 활동할 수 있는 공동작업에 들어오게 됩니다. 조별 개사할 주제를 정하고 이에 맞게 협력하며 개사한 내용을 완성합니다. 개사가 완료되면 교사는 학생들의 조별 개사한 내용을 한 페이지에 종합합니다. 이 페이지에서 다른 조의 친구들은 어떻게 했는지 살펴보도록 합니다. 꼭 잠금 설정 또는 시트 보호를 해주셔서 아이들이 지우는 일이 발생하지 않게 하면 됩니다. 아이들의 손은 신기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지워지죠. 이후 클래스툴 객관식 투표로 각 소절별 가장 어울리는 가사를 투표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클래스툴의 기능이 빛나는 순간입니다. 교사가 일일이 셀 필요 없이 아이들이 다른 친구가 아닌 오롯이 나의 생각에 집중하며 투표하게 됩니다. 개사한 가사를 최종 확정 짓고 아이들과 신나게 노래를 부릅니다. 이때 아이들의 집중도를 최고조시킬 수 있는 방법은 녹음입니다. 어떠한 숨소리도 들리지 않게 초집중하게 됩니다. 부수적인 효과로 음정과 박자에 잘 맞춰 부르는 듯한 기분이 들게 해줍니다. 아이들이 녹음한 곡 조금 들어보겠습니다.
긴장되는 5학년 첫 개학일 매일 하던 공기놀이도 그대로 하면 돼. 힘을 생각하고 한번 쳐볼까. 내 마음은 너무너무 긴장돼 설레기도 해. 빨리 말 걸어보고 싶어. Hey, 우, 셋 세어본다. 셋, 둘, 하나.
이 과정만으로 제제곡의 노랫말을 바꾸거나 노랫말에 맞는 말 붙임새로 만든다 라는 성취 기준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추가 활동으로 미술, 창체와 연계하여 반가 뮤직비디오 만들기를 할 수 있습니다. 문서 편집 앱에서 테두리만 있는 글씨체를 하단에 적고 이미지 저장으로 그림틀을 제작하여 학생들에게 배부합니다. 학생들은 자신이 맡은 가사 부분에 어울리는 그림을 그리고 교사에게 제출합니다. 제출한 파일을 연결하여 반가 뮤직비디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